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일요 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오늘 토요 경마 뭐 몇 차례 적중이 나왔습니다만 큰 매력은 없었습니다. 승부처에서 이제 일 경주, 육 경주 그리고 구 경주 메인 승부 적중이 나왔는데요. 메인은 너무 배당이 없었고 육 경주 승부가 그나마 배당 매력은 좀 있었습니다만 뭐 이것도 방어 적중이라 좀 아쉬움이 있었죠. 자, 일호 경마는 좀 더 임팩트 있는 적중을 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처 공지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라운드, 오 라운드, 팔 라운드, 십일, 십이. 자, 이렇게 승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일 경주가 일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산은 삼 경주와 사 경주입니다. 삼 경주가 부산 최고의 선택입니다. 자, 서울 일 경주부터입니다. 일 라운드 육 등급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첫 번째 선택, 자금 확보를 위한 승부처입니다. 오늘 일 경주도 이제 자금 확보를 위한 승부처로 가져가면서 적중을 했습니다만 방어막권이었죠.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자, 일 호 일 경주 라라걸 두손 오픈, 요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인기 마필들에게 큰 의미 둘 필요 없다라는 결론입니다. 인기도에 좌우되지 말자. 이번 경주는 관심을 가져야 될 복병권들이 많이 있는데요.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오 번 퀸다이아. 이 퀸다이아라는 마필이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발로님도 아주 간결하고 스피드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빠른 성장이 예상되는 마필이고요. 오늘도 스마일 역시 발이 빨라요. 스피드가 상당히 눈길을 끄는 마필입니다. 스피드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이 마필도 빠른 성장이 예상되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터닝 월드입니다. 길게 가는 힘이 상당히 좋죠. 스포를 때려서 길게 뒤직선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힘이 아주 일품인데요. 스터닝 월드도 밸런스 잘 잡혀있고 빠른 성장이 기대가 되는 마필입니다. 게이트가 외곽이라 좀 불리하긴 합니다만 뭐 훈련시의 걸음이라면 의외의 능력도 나올 수 있겠다. 아직 어린 망아지들이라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릅니다. 뭐 일단 주행심사나 이런 거 훈련을 통해서 사 번과 육 번이 좀 더 눈에 띄긴 했습니다만 방금 말씀드린 도전 세력과 큰 격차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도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정확한 그러한 분석과 훈련 내용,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건, 출발지, 기수 기용 이런 거 다 따져서 축을 딱 세워서 믿을 만한 축을 세워 때려야 됩니다. 자, 그 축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는 분들은 하누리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경주 힘을 한번 실어봐야 될 경주입니다. 첫 번째 선택으로 잡았고요. 제대로 한번 한방 집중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넘어갑니다. 육 등급 천사백입니다. 여덟 두의 단촐한 편성이에요. 클레어골드, 성실 여걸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머제스틱 위너, 트레비트, 이 정도 싸움이죠. 큰 변수가 없겠다라는 판단입니다. 패스합니다. 삼 라운드 넘어갑니다. 칼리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매직 임팩트, 초코뷰티, 썬더스톰, 안다미로. 칼리가 뭐 다중병합을 할 때 외곽에서 타고 넘어가는 안쪽에 이제 라라걸하고 스위치 파워라는 마필을 두고 외곽에서 타고 넘어가는 탄력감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뭐 인기를 모을 만한 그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일단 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마필 약점은 약간은 초반 발주에 기복이 있을 수 있는 유형이라는 점, 그 점이 관건입니다. 자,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카일리 연이어서 좋은 결과를 끌어내고 있어 순위가 점점 상승하고 있죠. 오 위, 삼 위, 이 위. 뭐 이 추세대로면 이번에는 우승을 차지해야 될 상황인데, 어쨌든 뭐 최근 기세 그리고 훈련 시의 모습 모든 걸 감안할 때 일단 칼리가 이번 경주 주목받고 있는 건 나름 인정할 부분이 있다 라는 판단입니다. 상대 세력으로 팔 번 매직 임팩트, 발이 빨라요. 스피드가 상당히 좋은데 여기 보면 지구력이 좀 부족한 것으로 이제 직전 경주를 보면 라스트 활용이 사십일 초, 십오 초, 삼 활용이 사십일 초대가 나왔어요. 근데 훈련시의 모습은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제법 탄력이 길게 유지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매직 임팩트는 훈련을 통해서 분명히 플러스 알파가 좀 이루어진 것 같다. 훈련의 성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그 외에 복병감으로 한번 고려해 본다면은 뭐 비케이벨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겠습니다만 짭짤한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어, 비케이벨이 상태가 조금 더 올라왔고요. 기습이 가능한 이 초코뷰티라는 마필도 인기를 좀 모을 텐데요. 어쨌든 훈련 시에 눈길을 끄는 마필 가운데 한두. 뭐 배당 매력은 없네요. 배당 매력은 이 히어로 나라가 좋죠. 히어로 나라. 투지와 스피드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이번 경주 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의 좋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약간 다리가 들려요. 자세가 좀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세가 좀 높고 길게 가는 힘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더 보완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천삼백 그렇게 길지 않은 경주거리고요. 또 최근 가벼운 주로 흐름이라면 만약에 기습 선행을 나선다면 최근에 이 마필이 뭐 바닥에서 레이스를 풀어왔습니다만 저는 분명 앞에 갈 수 있는 순발력과 스피드가 된다라는 판단이거든요. 그래서 히어로나라는 가볍게 배당으로 한번 고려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라운드 넘어갑니다. 사 라운드죠 이제. 사 경주입니다. 육 등급 천사백 아홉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강철 드래곤, 천지마켓, 플라잉 라이언. 삼 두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삼 두가 좋아요. 여기에 오늘 또 입상을 했던 코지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강철 파워까지 뭐 인기 마필들 접전 구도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로 바로 넘어갑니다. 육 등급 천삼백 열두 마필이 출격합니다. 워터드래곤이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뭐 일단 뛴걸음을 감안할 때는 유력한 우승 후보로 손색이었고요. 후차권도 좀 압축이 되는 흐름이에요. 인기 순대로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부산 일 경주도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 압축이 관건이다. 패스하겠습니다.
서울 오 라운드입니다. 오경주 오 등급 천삼백 여덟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번 경주가 두 번째 선택이죠. 서울 힘을 한번 실어 드릴 경주가 되겠습니다. 스마트캣과 원더풀 시킹 두 마필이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놓고 때릴 마필이 따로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스마트캣 오십칠이에요. 원더풀 시킹 같은 경우에는 음, 발주에 좀 기복이 있습니다. 두 마필 다 약점을 하나씩 쥐고 있어요. 그래서 사 번, 이 번 이 사이 한방 막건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 경주는 원더풀 시킹 발주에 기복이 있어요. 빨리 붙을 때는 좋습니다만 이렇게 좀 늦게 나올 때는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전체적으로 뭐 이번 경주가 오 등급 중하위권 아주 변마급들 그 정도 편성이기 때문에 누가 와도 할 말이 없는 레이스예요. 그나마 스마트캣이 뭐 이번 경주 사이즈로는 가장 우위에 있습니다만 오십칠 달았습니다. 이 마필도 발주에 기복이 있거든요. 오십칠 달고 덜컹해버리면 답 안 나옵니다. 스마트캣. 그래서 스마트캣을 과신할 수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원더풀 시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들 너무 이 인기 마필들에게 너무 매몰되지 말고 풀어가야 하겠습니다. 축 놓고 깔끔한 정리, 승부처 힘을 한번 실어 드릴 예정입니다. 부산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오 등급 천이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레몬트리, 앨리스 마린, 뭐 인기 마필들이 좋아 보이는 구도예요. 뚜렷한 복병권 마필들도 딱히 눈에 띄질 않습니다. 뭐 해피태양, 동남위너, 탑드림 요 정도 사 번, 오 번, 구 번 뭐 그나마 이 정도 마필들이 복병 역할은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입니다만 인기를 모으고 있는 마필의 벽이 조금은 두텁고 강해 보입니다. 넘어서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현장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패스합니다.
육 경주입니다. 오 등급 천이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글로리 앤 아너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고요. 골드시대 두 마필이 뭐 거의 양분하고 있습니다. 투아레그 나인, 썬드스피드 이런 마필들이 도전하는 구도가 되겠는데요. 일단 골드시대 같은 경우에 훈련 시에 약간 둔탁한 느낌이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실전에 강한 유형입니다. 골드시대는 실전에 강한 유형이긴 한데 하, 딱 훈련 보면 딱 공략하기 싫은, 추천하기 싫은 그런 유형의 마필이에요. 반면에 글로리 앤 아너는 발을 상당히 간결하게 써줘 매력적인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글로리 앤 아너를 중심으로 풀어갈 필요가 있겠다라는 판단이고요. 자, 배당 마필들을 한번 이번 경주는 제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삼 번 네모스피릿, 칠 번 피지블레이드, 십 번 플라잉 제스트, 삼 번, 칠 번, 십 번 요 삼두를 배당으로 삼 보까지 한번 활용을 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잘 챙겨가시고요. 자, 부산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오 등급 천사백, 아홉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퀸 오브 드래곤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이번 경주 바로 부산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산 메인입니다. 하이라이트 승부처. 일단 뭐 이번 경주 일삼사 이 삼두가 눈길을 끄는 마필인 건 사실인데 외곽에 있는 육칠팔구 이 마필들도 충분히 한번 입상을 노려볼 수 있을 정도로 편성이 많이 빡빡하지는 않아요. 이번 경주 제가 믿고 있는 충막감이 또 숨어 있고요. 도전 세력들의 사이즈가 인기 마필들에게 크게 뒤지지 않는다 라는 결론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배당에 너무 매몰될 필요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관리만 놓고 한번 힘을 실어 드리겠습니다.
상경주는 관리만 놓고 들어가는 부산 최고의 선택, 부산 메인입니다. 부산 상경주. 서울 칠경주입니다. 원더풀 웰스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훈련 시의 모습은 나올대왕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 나올대왕, 원더풀 웰스 이 두 마필을 강하게 좀 읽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도전 세력도 뭐 육 번, 오 번 인기 마필들이 조금은 유력, 유력해 보이는 레이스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칠, 팔 두 마필 가운데 충마 선정이 관건인데요. 자, 칠 번 나올대왕의 훈련 컨디션이 아주 좋다 라는 말씀까지 드립니다. 자, 부산 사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팔백 아홉 대 마필이 출격하는 이번 경주가 자, 부산 두 번째 선택이자 부산 마지막 선택입니다. 강축은 없어요. 세븐 드래곤이 그나마 좀 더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고, 퀸즈로드, 닥터 캡틴, 밀크데이, 해피블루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자, 세븐 드래곤을 과연 믿을 수 있을 것인가? 세븐 드래곤, 이 마필에 대한 사이즈 판단이 좀 필요합니다. 직전 경주 입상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근데 경주거리가 천팔백으로 또 늘어났습니다. 근데 세븐 드래곤 같은 경우에 스타트 기복이 상당히 심한 편이에요. 스피드와 끈기 두루 겸비한 전력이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이 세븐 드래곤은 경주거리가 더 늘어났을 때 힘쓰는 구간이 길게 나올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갖게 하는 마필입니다. 뭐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마필이라 사용관리는 잘 되어서 나오겠습니다만 노리는 마필 따로 있습니다. 이번 경주 세븐 드래곤만 부러진다면 배당이 나와줄 수 있는 흐름이죠. 꽃배당을 한번 잡아볼 수 있는 찬스가 아닌가 라는 판단입니다. 다음은 부산 팔, 서울 팔경주입니다. 자, 서울 팔경주는 루키 스테이크스입니다. 루키 스테이크스.
지난해 이 대회에서 이제 그림 같은 추입으로 우승을 거뒀던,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갑자기. 자, 어쨌든 뭐 구마필이 압도적인 추입력을 과시하면서 우승을 한번 끌어냈던 기억이 나는데, 자, 그때만 해도 인기권들이 좀 윤곽이 잡혀있는 마필들이 몇 두 있었어요. 물론 라라케이였나요? 그때 라라케이죠. 근데 이번 경주는 그야말로 아주 혼탁하다. 한센스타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한센스타가 그 정도의 기량이 될 것인가? 물론 데뷔전 보여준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이긴 합니다. 한센스타 오십구 초 오. 하지만 포화준입니다. 단독 선행. 이번엔 선행 장담 못해요. 코너타임을 분석해봤더니 한센스타가 이번 걸작시대보다 빠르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걸작시대가 오히려 조금 더 빠르지 않나 라는 판단이에요. 자, 한센스타 선행 못 가고 경주거리 늘고, 이 두 가지 여건이라면 불안한 물음표를 달아도 무방하다 라는 결론입니다. 인기도에 매몰될 필요가 없는 경주죠. 이번 경주는. 개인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마필 육 번 큐피드, 십일 번 한강 퍼펙트, 구 번 롱런 불패, 요런 마필들에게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당이 나와줄 흐름이에요. 화끈하게 한번 붙어볼 승부처입니다. 토요 서울 세 번째 선택입니다. 루키 스테이크스 배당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서울 오경, 어, 부산 오경주입니다. 사 등급 천이백, 여덟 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단촐합니다.
인기권 마필들이 좋고요. 배당이 나와준다면 외곽에 있는 두 마리 메타킨, 아리온킨 칠 번과 팔 번 배당 마필 한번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칠 번 메타킨은 충분히 도전 가능한 사이즈가 되는 마필입니다. 상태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어요. 경주력 아주 좋았던 마필인데요. 회복세가 뚜렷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오 등급 천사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뭐 인기를 모으고 있는 마필들이 좋고요. 도전권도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큰 변수 없다 라는 판단입니다. 패스합니다. 현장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십일 경주 십 경주죠. 십 경주 스틸플레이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뭐 가장 유력하고요. 역시 후차권도 좀 압축이 되는 흐름이다. 압축이 되는 흐름이에요. 자, 변수가 있다면 일단 인기권 외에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고 있어요. 파워풀 스타, 파워풀 삭스 좀 실립니다. 인기가. 뭐 컴플리트 스텝도 인기를 모으고 있고요. 칠 번과 구 번 요 두 마필이 저배당 구도를 깰 수 있는 마필이 아니겠느냐 라는 판단입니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십일 라운드 혼합 삼 등급 천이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일 호 최고의 선택. 난타전이죠. 라운드 코브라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장담 못해요. 뭐 소속조 에이펙스하고 이제 병합훈련을 할 때 한 수 위에 있다 라는 판단을 하게 합니다. 하지만 내측을 돌았고요. 에이펙스는 외곽을 돌았거든요. 길게 가는 힘에서 분명히 라운드 코브라가 우위에 있었다라는 판단입니다만 에이펙스가 외곽을 돌았다라는 점을 감안할 때 뭐 그 격차는 크지 않았고요. 캡틴 삼칠이도 지난주 훈련을 할 때만 해도 좀 찌그덕대는 모습이었는데 이번 주 접어들면서 밸런스가 잡히는 모습이에요. 경주일 다가올수록 활기나 투지도 올라오고 있고 캡틴 삼칠이 단거리 능력 마필이죠. 에클레어 퓨리 재검 때 모습이 상당히 좋았고요.
입상권이 많습니다. 절대가치, 큐피드 워리어, 무시할 수 없는 마필들이 곳곳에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난타전 구도인데 이번 경주 믿고 때릴 수 있는 축이 있습니다. 힘을 한번 실어드릴 수 있는 강력한 우승 후보가 버티고 있습니다. 고마필을 중심으로 훈련 우승 마필에 때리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믿고 가는 마필 놓고 힘을 한번 실어서 정리를 해드릴 일호 최고의 선택 일 호 메인입니다. 마지막 십이 경주로 넘어갑니다. 혼합 사 등급 천팔백 열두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번 경주는 좀 인기마 가운데 사이즈가 과대평가되어 있는 마필이 있어요. 이 마필을 꺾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 뭐 적중 유력하고요. 환수까지 잡을 수 있는 레이스가 아닌가 라는 판단입니다. 인기마 한두, 그야말로 믿고 꺾을 수 있거든요. 시원하게 꺾어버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이 경주는 과평가되어 있는, 사이즈가 과평가되어 있는 그야말로 거품, 거품 인기가 모여있는 마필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깔끔하게 적중으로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상 십이 경주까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서울 열두 개 경주, 부산 다섯 개 경주. 오늘도 목 상태가 아직 그렇게 썩 좋지 않, 통증은 없어졌는데 목에 있던 통증은 좀 가라앉았는데 상태가 여전히 좀 안 좋습니다. 좀 청취하시기 불편했을 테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좀 뭐 좀 버벅대는 그런 경향도 있었고 목이 안 좋다 보니까 신경이 계속 쓰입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나아진 모습으로, 쾌유한 모습으로 찾아뵙고 더 좋은 내용으로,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남아있는 시간 동안 일요경마 잘 준비해서 내일 현장에서 도움되는 내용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